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2020년 4월 24일 금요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묵상 제 세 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제1장 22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52쪽경에 있습니다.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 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수요일과 목요일에 이어 오늘 22절 이하에서도 에스겔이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첫 번째 환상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1절에서 14절까지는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 불과 빛, 단쇠 같은 형상들과 함께 찾아온 네 생물체를 에스겔은 바라보았습니다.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오른쪽은 사자, 왼쪽은 소, 그리고 뒤는 독수리의 얼굴을 하고 있는 생물체였습니다. 그것들은 각각 날개와 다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종종 이 생물체는 숯불과 횃불 모양으로 바뀌기도 하였습니다. 마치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이곳저곳을 왔다 갔다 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15절에서 21절 단락에서는 네 생물체가 각각 바퀴를 하나씩 갖고 있다라는 것을 에스겔은 발견하였습니다. 전쟁에 사용되는 바퀴 달린 병거처럼 에스겔 눈앞에는 동서남북 사방을 향해 어디든지 나아갈 수 있는 병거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또한 바퀴 안에는 수많은 바퀴들이 있었기 때문에 강한 추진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퀴의 방향을 통제하는 것은 네 생물체였습니다. 그리고 이 네 생물체의 이동을 조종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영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이 보았던 환상의 초점은 네 머리 가진 네 생물체라든지 네 바퀴를 가진 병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을 통제하고 움직이며 또 지시하는 주체인 하나님의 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명령에 따라 네 생물체와 네 바퀴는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 따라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겠습니다라고 다짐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에스겔이 21절까지는 네 생물체와 그리고 그것들이 가지고 있는 바퀴, 즉 생물체의 하단 부분에 시선을 집중하였었다 한다면, 오늘은 22절에서부터는 에스겔의 시선이 위로, 생물체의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즉 생명체 위에 올라타 있는 듯한 창공 모양의 덮개와 같은 것을 바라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의 시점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선 창공 모양의 덮개란 반구형의 둥근 천장 모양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발등상으로 간주하는 청옥을 편 듯한 밝고 맑은 하늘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이 지금 보고 있는 환상을 유사하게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서 본 바 있습니다. 제가 계시록 4장 6절에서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에스겔이 본 환상과 또한 사도 요한이 보았던 환상 사이에 유사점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보아하니 창공을 네 생물들이 자기들의 머리로서 떠받치고 있었습니다. 네 생물들은 각기 날개를 4개씩 갖고 있었지요. 두 날개로는 자기들의 몸을 가렸고 두 날개는 위로 펼쳤는데 펼친 날개들이 궁창에 맞닿아 있었습니다. 생물체가 자기들이 가진 날개들을 움직일 때에 이때 나는 소리에 대해 에스겔은 마치 힘찬 물소리와 같고 전능하신 분의 천둥소리 또는 떠드는 군인들의 진영에서 나는 소리와도 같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정확하게 그 소리가 무엇인지 사람의 청력으로는, 사람의 능력으로는 기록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소리는 25절을 보시면은 네 생물체 머리 위에 있는 창공 모양의 덮개 위에서 들려오는 소리였습니다. 창공 위에 누군가가 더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에스겔의 설명에 우리 한번 좀 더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26절에서 창공 모양 덮개 위에는 청옥 보석으로 만들어진 보좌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 보좌에 누가 앉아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람의 모습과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분을 금붙이의 광채와 같은 불꽃들이 안팎으로 감싸고 있었습니다. 또한 불꽃과 같은 모양과 광채가 이분의 아래쪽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즉 여호와 하나님을 둘러싼 광채는 비 오는 날 구름 속에 나타난 무지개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무지개 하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구약의 인물은 누구입니까? 예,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일 것입니다. 40일간 밤낮 멈추지 않고 계속 내린 비로 말미암아 온 세상을 물이 뒤덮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가 만든 세상과 사람들을 물로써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심판 속에서도 구원받은 가족이 있었으니 바로 노아와 그의 세 아들의 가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세상과 사람들을 물로써 심판하시지 않겠다라는 약속으로서 노아에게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언약의 증거인 무지개가 오늘 에스겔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네 생물체의 머리가 떠받들고 있는 궁창에 위치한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감싸고 있는 그 광채의 모양이 비 오는 날 구름 속에 나타나는 무지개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무지개를 바라보면서 에스겔은 마침내 보좌에 앉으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비록 그분의 얼굴은 직접 볼 수 없었지만 그분의 온몸을 둘러싸고 있는 광채들, 불꽃과 장엄한 영광들의 그 모습들 때문에, 그리고 무지개 때문에 에스겔은 보좌에 앉은 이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마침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스겔은 오늘 하나님이 앉으신 영광의 보좌의 받침이 바로 궁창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궁창은 우리 사람들과 피조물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초월하는 곳입니다. 어찌 보면 구분짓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궁창을 뛰어넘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이 살아가는 세상 속으로 직접 내려오신 것입니다. 특별히 바벨론이 섬기는 신 마르둑이 통치한다라고 여겨지는 바벨론 그발 강가에 하나님께서 권능의 보좌가 실린 병거를 타시고 에스겔 쪽으로 직접 내려오신 것입니다. 오늘 환상을 통해 온 세상의 참된 신은 마르둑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심을 에스겔은 분명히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비록 고향 땅을 떠나 여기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그렇다고 하여 하나님께서 이곳 유대인들을, 포로민들을 결코 포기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도 에스겔은 확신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에스겔은 얼굴을 땅에 대고서는 보좌에 앉은 이 앞에 바짝 엎드렸습니다. 에스겔의 이 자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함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본 사람은 죽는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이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에스겔을 찾아와 말씀하신 내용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내용은 에스겔 2장부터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예배 시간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그 말씀, 에스겔에게 말씀하셨던 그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 말씀 묵상 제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도전, 위로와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또한 나 홀로 이 세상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 지고 걸어가는 듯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들을 홀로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는 마음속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러한 고백 또 이런 다짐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함께 마음속에 새겨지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